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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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른쪽이구나, 오른쪽.
나이스.
야, 터렛 소리 뭐냐?
여기 오른쪽 조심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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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잠깐, 요 앞에도 한 마리.
자, 오른쪽 내가 가줄게. 잠만. 나가봐. 아니, 제지야, 좀 놔봐.
야, 나도 나가고 싶어.
C, C, C. C, C. C 돌리면 끊어져요.
아니, 어디서 쏘는 거야, 터렛? 저 안쪽 터렛이야?
여기 앞에.
아, 오케이, 알겠어.
아니, 여기 오른쪽에 개 많아, 지금.
야, 나 파르케 한 장 두 개 가지고 간다. 파르케 한 장 두 개.
그래라.
지금 이거 휘두르도 안 부서져.
알아. 이 친구 일단 좀 깨보자. 뭐야, 얘네 그냥 포탑이네.
야, 먹방아 빼봐. 니 이제 좀 빼봐봐. 내가 할게.
아니야, 나 아직 반피도 넘게.
어, 야, 잠깐.
야, 우리 기계 한 마리 죽을 뻔.
잠깐, 야, 여기까지 들어오면 저희 포탑은 안 맞는다, 그래도. 잠깐, 여기는 그냥 밑에서 런처 쏘면 되잖아.
어? 야, 먹방아 죽을 뻔했다고?
어.
아니, 나 아직, 누가 저걸 뻔해?
난이 범위 나갔어. 난이 범위 나갔어.
야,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거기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누가?
그 성장기 기가 한 마리.
기가.
어떤, 기가?
어.
야, 얘들아, 얘들아, 거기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진짜 가만히 있어. 그거 있잖아. 총알 다 빼지면 걔만 말해줘.
야, 파르케 한 장 왔어.
잠깐, 잠깐, 잠깐. 이거 이거 전쟁 끝낼 수 있다. 전쟁 끝낼 수 있다. 전쟁 끝낼 수 있다.
안쪽에서 하는 것 같은데, 얘들아? 안쪽인 것 같아.
너 여기 텔포 있거든, 우리한테 텔포.
야, 그거, 너희들 거기 가만히 있어라.
탈타라고?
가만히 있어, 진짜. 너희들 텔포 챙겨왔지?
아니?
아니, 넌 안 챙겼어. 니 챙겼냐?
이런 미친놈들.
야, 먹방아, 니한테 탄다. 아, 참, 누구한테 타지?
야, 얘들아, 너희들이 딱 말해봐. 내가 지금 런 뛰면 니네한테 갈 수 있을 것 같냐?
죽일 수 없어.
야, 제재한테 타면 되냐?
우리가 세 명이서 막고 있어. 어?
나한테 타지 마. 잠깐, 나한테 타지 마.
없다, 없다, 없다. 철총알 없다, 철총알 없다.
아, 근데 여기 타워 하나가 없네. 나 이제 여기서 내려가고 또 총, 와.
잠깐만.
아유.
가.
쟤네한테 런 뛰어야 되는데.
아니야, 얘들 여긴 좀 있다.
야, 푸푸야, 푸푸야, 푸푸야. 나한테 와봐, 나한테 와봐. 여기서 내가 이거 총알 너무 많이 갖고 왔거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니가 한 요 정도만 받아라.
제재 텔 탄다.
내가 바로 니 앞에 있었잖아. 뭐해?
어? 아, <laughs> 소스.
여기, 이거, 요 좀 챙겨, 요 좀 챙겨.
야, 철총알 다 챙겼어.
나 그럼 쟤네한테 런 뛰어본다.
저 위에 있구나.
나 시체 좀 챙긴다.
야, 너희들 거기 위치까지는 그래도 된다는 거잖아, 그래도.
힘을 저 위에서 쏜다, 위에서 쏜다.
나 런처라도 좀 줘봐. 없어? Launcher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No launcher?
런처 총알은 있어.
야, 잠깐, 됐다, 잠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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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총알.
야, 잠깐 기다려, 기다려. 여기서 이거 쏘면 돼. 여기서 쏘자. 나이스. 된다.
어, 난 죽는다, 씨불. 어, 난 죽었어.
잠깐만 들어가.
잠깐만, 난 죽었어. 난 죽었어. 아, 몰라.
여기 안에 느끼냐?
야, 위쪽에 막아봐. 파라로 위쪽 막아봐. 파라케라. 파라케로 위쪽 막아.
야, 일단 좀 더 들어가 본다, 나는.
파르케 안장 금고 안에 있어.
어, 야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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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야, 저쪽 깼다, 저쪽 깼다, 저쪽 깼다.
야, 위쪽에 한, 얘들아, 위쪽에 올라가봐. 파르케로 위쪽 막아봐봐.
아, 여기 없다, 여기 없다.
야, 파르케로 위쪽 막아봐. 안장은 어디 있는데?
아, 다 턴 거 같아.
안장 금고 안에, 안장 금고 안에, 안장 금고 안에.
털었어.
아니, 왜 여기서 태어나는데, 그, 씨발.
<laughs>
존내, 씨발.
끝.
죽을 곳이 없다고 해,
됐어, 됐어. 은근 많이 뺨, 은근 많이 뺨.
끝 같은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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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터렛 있는 것 같은데?
응, 3달러 부족. 우리가 점령했다, 우리가. 아, 너무 좋고.
아, 안에 조금 더 있다.
씨발, 저기 터렛.
그래서 던져.
그러니까, 역시, 우리처럼.
아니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에 있어.
여기 바주카보다 신기하지?
아, 어디 갔어? 아니, 야, 날 죽일 애가 없다.
어?
안 보여, 씨발.
이쪽에 파르케.
아, 실수했다.
아, 괜찮아, 실수해서 괜찮아.
좀만 더 빼가지고 드릴게.
아야, 랩터들아, 빨리 날 죽여, 랩터들아, 날 죽여.
야, 파르케, 파르케.
와, 씨발, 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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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. 아.
아, 이제
근데,
털었어, 털었어.
성공했다. 끝냈다.
아, 성공했다, 성공.
아야, 안쪽에 있어, 안쪽에 터렛 있어, 더.
아, 근데 저건 그만 깨. 바주카 많이 튀겨나간다?
야, 파르케, 파르케.
잠깐, 나 여기, 아, 내가 깬다?
아니, 무작위 장소 아니었잖아, 이 개새끼들아.
아, 야, 죽었다. 야, 저기는 그냥 스택으로 빼면 돼. 저기 총알만 빼면 돼.
아니야, 근데 한 명당 총, 아니, 폭탄을 몇 개씩 들고 가?
야, 시체.
나 그거 아까 전에 가져가가지고 그거 다 깬 거잖아. 집 가져와서 좀 채울까?
아니, 그건 그러고 싶은데.
어, 채워와봐.
좀만 들고 와봐. 야, 갑바도 좀만 들고 와봐.
오케이, 오케이. 집 갔다 옴.
팔, 다리, 머리 없어.
야, 그러면 얘들아, 조금만 기다려봐, 거기서. 천천히, 천천히 가자고, 천천히. 아직 시간 많아.
아, 그냥 이대로 들어간다? 아, 아니다, 팔, 다리, 머리.
야, 파르케, 파르케 없어?
야, 근데 박준영, 우리 그 맥주 좀 썼다? 괜찮지?
아, 괜찮, 괜찮, 맥주는 괜찮.
야, 근데 내가 아까 유기폴리머 캐오라 하지 않았냐?
맥주 이제 15개 남았다.
왜 아무도 유기폴리머 안 캐옴? 아, 그래.
스택으로 한번 더 뛰어. 그게 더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에바야.
아이,
뛰는 건 그걸로 에바야.
아, 전쟁하다 유기폴리머 캐러 오니 갑자기 평화롭다.
하...
야, 요거, 야, 누가 위에 좀 만들어.
와, 이 화력 봐.
야, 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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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방아, 빼. 빼, 먹방아. 야, 유티 빼봐.
야, 근데 파르케 그 위에 전초 그 만들어야지.
아, 괜찮아.
야, 기수보호만 대충 해.
좀만 더 빨리, 좀만 더 빨리.
내가 갈게. 바주카포가 있으니까 내가.
아, 얘들아, 잠깐만, 여기.
나도 바주카 있어. 나도 바주카 다.
아, 바주카구나.
와, 잠깐만.
바주카 총알 챙겨간다.
아, 씨발, 바주카가 왜 없어, 이게?
야, 근데 얘네 진짜 오프라인이라서 살았다.
야, 바주카포가 없.
아니 근데 훅 걸고 저기 올라가가지고 깨면 되잖아.
근데 요격해, 요격. 잠깐만.
아니 훅 걸고 그냥 저기 바로 여기까지
그것도 무슨 소리야. 야, 훅 갖고 옴, 훅 갖고 옴.
아니 저기 위에 저기 있잖아 저거.
응.
저쪽에 발전기가 있잖아. 그러니까 저기 바로 앞까지 훅을 싸서 다시 저걸 쓰면 안 되냐고.
음흠. 아, 몰라.
요격하지, 이거.
아 요격하더라.
야, 목방아 간다.
아니 이거 아무도 안 빼줄 거야. 트랙
파랗게.
테크 스테고.
야, 우리 근데 왜 다 챙겨와 놓고는 왜 저쪽에 손만 안 챙겨온 거야?
되고. 응?
아, 잠깐만, 터렛 맞아, 더 이상.
나 그냥 거기부터는 총알 빼자.
이거 저거 좀 죽여봐.
저 거기부터는 총알 빼.
파라케르 때문에 이거 미치겠다. 야, 파라케르 누가 씨 좀 치워봐.
아니, 아까 앙글레스가 매트 부스터 안 받고 유튜버 안 받았어, 그거.
스테고야 좀만 뒤로 빼줄래? 아,
어, 뭐야, 옆에서 쏘는데 누구야?
뭐가?
뭐가?
얘 지금 뺐어.
누가 쏘지?
백서, 백서, 그래.
어, 한 턴에 총알 다 뺐어. 잠깐만, 저기, 아, 야, 바주카포 내 거에 넣어놔봐봐.
어, 나 지금 뭐 바주카 어디 넣어?
여기 내 거에, 내 속티거에. 저거 맞출 수 있거든, 내가 잘하면은.
니스트 오케이 오케이. 잠깐 지금 왔다 왔다. 니 그거 런처 그건 있지?
너무 잘, 런처 없어요. 런처 없음? 아, 15 런처 있네, 여기.
런처도 가져가.
오케이, 일시불로 긁습니다, 런처로.
예이.
어어어.
일시불입니다! 개, 3달러 부족 꺼져! 어, 씨발, 저게 왜 저거, 요격당해, 저게 설마?
지금 유격당했지 그럼 안 당하겠냐?
씨발, 요격당하네?
이게 여기 총알 좀 많이 넣어놨네.
어? 나 이 뭔 버그야?
어, 잠깐만. 저쪽으로 가면 될 수 있겠네. 잠깐만, 나 저거 런 뛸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, 야, 이거 파랗게, 어.
잠깐만. 어디있어 어디있어 어디있어.
여기까지 뚫었다고 우리가.
저기 안에 맞네 은근.
왜 안 싸 왜? 오케이 나이스.
아, 런 뛰어서 잡음.
이거는 또 왜 챙겨왔어, 얘들아?
아니 이게 아예 저기 온라인이었으면 기관소 피.
다 뚫은 건가 이제? 야, 발전기 깬다.
예.
어, 발전기 깼는데 안에 더 있음.
아, 왜 이래?
아, 안에 더 있어.
어?
와. 그냥 all kill.
대단하다, 얘들아.